네, 앞선 동영상에 이어서 오늘의 기관, 외국인 동시 순매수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역시 언택트 대장 카카오 올라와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은 네이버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그 부분이 조금 약간 의문스럽기도 하지만 어쨌든 우리 카카오 한 박스 올려주고 옆으로 기간 조정 나오고 있어요. 굉장히 저는 좋게 봅니다. 이렇게 옆으로 기간 조정 나오는 것들 앞선 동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카카오가 여기서 끝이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비록 너무 많이 단기간에 올랐지만 카카오는 분명히 초장기적으로, 그러니까 지금 제가 뭐 당장 다음 달에도 또 이만큼을 올릴 거예요, 많이 올릴 거예요 라고 장담드릴 수는 없지만 장기 투자하시는 분들에게는 너무너무 매력적인 종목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밑에 보시면 오늘의 거의 히로는 솔브레인홀딩스, 덕산네오룩스, 동진쎄미켐, ITM 반도체처럼 반도체 소부장 관련 주식들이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줬어요. 특히 이제 솔브레인홀딩스나 덕산네오룩스 같은 경우에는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실 솔브레인이 굉장히 좋은 기업임에도 불구하고 주가 탄력성이 다른 여타 하다못해 조선주에 비해서 좀 밀렸어요. 왜냐면 이게 벌써 각도가 이렇게 좀 누워 있었고, 그리고 사실 여기서 다른 주식들은 대부분 요런 흐름을 바로 보여줬는데 이 옆으로 기다가 오히려 며칠 전에 조정 나왔을 땐 한번 쑥 빠지는 흐름이 있어가지고 좀 안 좋은 흐름을 보여줬지만 오늘 수급 보시면 알겠지만 삼박자가 완벽합니다. 외국인 기관, 연기금까지 질 좋은 수급들 들어오면서 종목도 굉장히 좋은 흐름 보여줬고요. 덕산네오룩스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동진쎄미켐과 비교해 보았을 때 솔브레인만큼은 아닙니다만은 좀 이것도 타 종목군에 비해서 이 코로나 대비 반등이 좀 적었어요. 사실 다른 종목들은 거의 코로나 수준을 회복했을 뿐만 아니라 이 위까지 올라가는 주식들이 많은데 이제 그런 점이 이제 좀 안타까웠었는데 덕산네오룩스도 예쁘게 단기 쌍바닥 이렇게 딱 찍어주고, 예쁘게 해서 이렇게 딱 올라가는 모습 굉장히 보기 좋고요. 종목 매매 들어가서 보시면 역시 삼박자 완벽합니다. 오히려 솔브레인보다 더 연기금이 전에 들어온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소개는 안 시켜드렸고, 여기 동영상에서 소개는 안 시켜드렸고, 왜냐하면 이게 1조 이하의 종목이에요. 그래서 7,600억짜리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저가 부분에서는 공개된 방송에서 소개시켜드리기가 조금, 그런 점이 있어서. 근데 저는 덕산네오룩스를 세 번에 걸쳐서 매수를 했는데, 처음에 이제 여기에서 한번 매수를 했고, 여기서 한번 매수를 했고, 그 다음에 여기 최저점에서는 못하고요. 여기서 한번 매수해서 쭉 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좋은 주식이라 생각이 들고요. 자, 동진쎄미켐이 거의 대장이죠. 동진쎄미켐 같은 경우에는 이미 코로나 수준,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린, 자, 요때가 코로나 전에 이제 고점이었는데 한번 주식 쭉 빠진 다음에 이미 코로나 수준으로 회복을 한 상태에서 예쁘게 눌림눌림 계속 주면서 오늘 한번 다시 한번 쭉 올라가는 모습입니다. 자, 동진쎄미켐을 월봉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거의 전고점에 여기 이제 요 피레침이었는데 피레침 고점이 25,250원이었어요. 근데 아시다시피 아베 총리 덕분에, 저는 덕분에라는 표현을 씁니다. 아베 총리 덕분에 우리나라 기업들이 빠르게 국산화해서 삼성이나 SK하이닉스에 납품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가지면서 우리 반도체 소부장 주식들한테는 굉장히 큰 호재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주봉으로 보셔도 뭐 하나 빠질 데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일단 동진쎄미켐의 첫 번째 목표가는 25,000원 부근, 전고점 부근까지는 실적이면 실적, 기술이면 기술 무난하게 받쳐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또 동진쎄미켐 같은 거 보시면 알겠지만 아까 사실 수급으로만 보면은 동진쎄미켐이 덕산네오룩스보다 더 좋아요. 보시면 알겠지만 연기금이 더 예전부터 매수가 이미 들어온 상태고 기관 매수도 훨씬 더 양이 많고 외국인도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대장주다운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동진쎄미켐도 굉장히 좋은 주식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밖에 오늘 이제 언택트 관련주인 아프리카티비라든지 알서포트 이런 것들도 올라왔어요. 중간중간에 부광약품이라든지 오늘 메디톡스 가지신 분들이 좀 많이 속상하셨을 것 같은데 식약청에서 이제 허가가 취소되면서 여러모로 메디톡스 가지신 분들이 조금 속상하실 것 같습니다. 굉장히 저도 마음 아프게 생각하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여러분들께서 좀 현명한 판단하시리라 믿고요. 그래서 오늘 부광약품도 있었고 이제 요즘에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하루 걸러 하루씩 오르는 것 같아요. 하루 쉬고 이제 한번 쭉 뽑은 다음에 하루 쉬고 하루 오르고 좀 쉬었다가 또 오르고 이런 흐름인데 저는 바이오주에 대해서는 일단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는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바이오는 워낙 위아래 움직임이 심하고 제가 또 이렇게 쉽사리 어떤 멘트를 드리기가 좀 사실은 정말 솔직히 말씀드리면 좀 겁이 나요. 그래서 일단 바이오 종목군들에 대해서는 멘트를 좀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이 우리 미국의 선물 옵션 만기일입니다. 근데 이건 그냥 저의 하나의 초기라고 할까요? 네, 초기라고 하면은 일단 저는 계속 이 동영상 시작할 때부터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시장의 하방을 보는 것이 아니라 상방을 보는 것이 맞고, 엄청난 유동성 장세와 그리고 문제는 여기까지 오는데 아직도 외국인들의 현물 수급이 그렇게 꾸준하게 들어오지 않아요. 우리 벌써 코로나 맞은 지가 언젠데, 그러니까 코로나 맞았을 때가 예를 들어서 2월이라고 생각하면 2월인데 지금 이제 6월 말로 달려가고 있고 조금만 있으면 7월인데 5개월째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지 않는데, 그러니까 시장 전반적인 곳에 들어오지 않고 있는데도 요만큼 올라왔어요. 이만큼 올라올 때는 첫 번째 공매도가 폐지됐고, 두 번째 너무너무 풍부한 유동성, 세 번째 두 번째와 마찬가지로 그 유동성 내에서 우리 개인들의 투자 자금이 어마어마해졌다는 것, 스마트머니까지 들어왔다는 점이 외국인들이나 기관이 우리나라의 시장에 연속적으로 들어오지 않아도 지수를 올릴 수 있는 아주 큰 어떤 하나의 트리거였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 상황에서 외국인 기관 자금까지 한번 꾸준히 들어와 준다면, 그들이 언제까지 안 들어올 수는 없거든요. 그들이 제가 볼 때는 적어도 올 여름 중에는 꾸준히 한번 들어올 타이밍이 온 것 같은데, 그때가 오면은 주가를 더더욱 상방으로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이제 코로나 전 2월 달로 돌아온 것 뿐이에요. 우리가 이걸 맞았기 때문에 이것이 대단해 보이지만, 만약에 사실 이런 생각하면 당연히 안 되지만 이 그림이 없었다고 치면은, 이게 없다고 치면 다시 처음으로 돌아온 것 뿐입니다. 2월로. 이렇게 시장이 이렇게 예쁘게 움직이던 그때 시간으로 돌아온 것 뿐이고, 물론 코로나 때문에 경제 상황이 많이 안 좋아졌고, 실적들이 나빠지는 기업이 생겼고, 특히 항공, 여행 이쪽이 너무너무 안 좋아졌지만, 반면에 언택트 같은 수혜주들도 굉장히 많이 생겨났고 우리 K바이오, K제약 이쪽이 굉장히 수혜를 많이 입었고 주식으로만 본다면 그렇게 크게 손해난 장사는 아닐 거라고 생각이 들고 어제 파월 의장이 장기적으로 보면은 다시 한번 경제 모멘텀을 일으키는 데 있어서 자신이 있다라고 표현하셨어요. 저의 생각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코로나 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들고 경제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기업의 어떤 경제적인 것들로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시간은 조금 더 걸리겠지만 분명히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 믿고 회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주가 그렇게 고평가된 것 아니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계속 주식시장의 방향은 상방으로 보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 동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내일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